제삼 명 피부 못 민다. 수비형 피부거든.
하나 위에 하나 위에 영미.
영훈아 파포스트.
왼발.
오케이 오케이. 아, 원래 매겨야지. 하라고.
어, 발로 녹였어. <laughs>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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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반대 뛰었다.
안돼, 뛰어. 뭐 키보드 키보드.
밑에 둘 밑에 둘.
어, 안녕하세요. 어. 형 수업 이제 끝났어요? 어. 잠깐 추석에서 여기로 온 거예요?
아, 집에 집에 가서 수업을 집에서 했어.
음.
똑바로. 확실하게 모두.
라플 라플.
아이고 까비. 잘 줬다.
헤이! 큐. 헤이. 밑에. 눌러 눌러. 나가 나가 나가. 올려 올려.
까비. 뒤에 하나 영훈 왼쪽.
오케이.
나가 나가 당겨 당겨 당겨. 맞아 맞아 마무리해.
내려 내려 성원. 괜찮아 괜찮아 해봐. 야. 씨. 오. 나와 나와 나와.
두가 두가.
뒤에 거 먼저 뒤에 거 먼저.
가자 나와 다시 나와.
대회 가면 딱 이렇게 역습 맞는다고.
좀 먹어봐.
판단 아니 판단 아니.
형 나가.
사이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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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마무리. 어, 성진 움직임 good.
따라가 더 따라가.
야 이거 누구야? 뭐야 이거 수비.
따라가.
뒤에도 있다. Good.
영훈이 형 먹이고 너무 들어가지 마.
어, 미안 미안 미안. 뒤에 거 뒤에 거.
응, 응, 교체해라, 교체. 그냥 교체 좀 해.
근데 내가 하고 뭐 내가 샀어.
요즘 많이 넣었다. 저번에도 넣었던데.
어, 언제요?
아이콘.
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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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야, 물지 마 이제 물지 마. 골 넣은 적 공차에서 오늘까지 세 번 했는데.
아이고 길다 미안. 오케이. 톡.
나 이거. 사야 될 거, 사야 될 거, 사야 될 거.
우리 관리하면 돼.
야, 위에 준비, 위에 준비.
나이스. 기태 형랑 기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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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 분 네 개.
그래 가.
야, 내리자, 내리자.
삼 대 일이야? 됐다. 됐다.
아! 까비. 형 몇 분 됐어요?
지금 오 분.
됐어. 육 분 되면 준비해.
육 분 되면 준비해. 준비해. 아, 나, 나 이대로, 나 이대로 갈 거야.
일 대 일이야, 재민아. 발이 뻗지 마.
오케이.
아! 정이 있어갖고. 정이 있어갖고 못 넣는 거. 아, 재민이 없네. 따라가, 이거. 해봐라. 실수 없이. 성공.
됐다. 아, 소리. 어. 야, 교체, 교체.
오케이. 지금 나와, 지금 나와.
조심해, 오케이.
Good, good.
창이고.
니어 들어가. 됐어, 됐어, 됐어. 호고, 호고. 자, 내가 어쩔 수 없어.
응.
찔리는 거.
근데 이거는 뛴 다음에 있는 거 확인하고 들어갔어. 아, 그냥 갔는데 오늘 좀 많이 끊기니까 형 올라갈 때 끊기고 순간이지. 그리고 오늘은 딱 한번 중간에 한 타임만 기다렸다가. 아, 침착하게. 좋아. 용모야 갖고 있어. 둘. 자, 뿌려 이제. 둘. 좋아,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오, 좋아, 해.
오케이, 좋아. 좋아. 재민 안 돼.
야, 사람 봐, 사람.
준비하세요.
오, good, 좋아, 천천히. 천천히 갖고 있어도 돼. 이상아, 가운데 안 돼. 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됐다. 벌려줘, 승아, 벌려줘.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오.
재민 괜찮아?
괜찮아.
재민 go, 재민 go.
기태야 삼 분 뒤에 바꿀게 그러면. 야, 재미있는 경락이 형 볼까? 어우.
아, 재민 good, good, good. 계속 좋아.
나이스 나이스. 재미 돌아 돌아.
야, 사람 봐, 사람 봐. 하나 남잖아. 야, 말해, 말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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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뒤에 하나.
정민 앞에서. 야, 말해야 돼, 아까 그런 거.
용마만 누구 찝어.
여기 볼. 아이고 뭐야. 됐어 됐어. 너 됐을 거 됐을 거.
천천히, 천천히. Good, good. 창희야, 벌려줘.
간다.
창희야, 밑에서 빨리 줘야 돼. 쌓이잖아. 오, 좋아, 좋아, 좋아.
간다 간다.
아이, 승 좋아.
승원이 좋아.
아이, 승 좋아.
괜찮아 괜찮아 승원 괜찮아.
몇 분이에요?
이제 팔 분.
재민이 거야, 재민이 거. 받자, 그렇지. 야, 좀만 집중해. 볼 세는 거. 볼 세는 거 봐야지. 이상아, 말 많이 해야 된다.
아, 승원이 좋아.
승원이 해, 승원이 해. 승원이 해. 여기 조금 받쳐줘, 밑에서. 이상아, 밑에서 좀 받쳐줘.
아, 야, 재민아 가, 재민아 가.
재민아, 오지마, 오지마.
너 빠졌어.
괜찮아, 괜찮아. 야, 용범 나가! 용범 나가! 그렇지, 좋아, 좋아. 다시 하면 돼. 그렇지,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승환아, 계속해야 돼. 계속해, 또. 나가, 말하고 나가, 말하고. 고, 말해, 말해.
가봐, 가봐. Good. 또, good. 뒤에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눌러, 눌러!
뒤에, 뒤에, 뒤에.
야, 용범아, 말해야지.
경락이 형 경락이.
가자, 가자, 가자.
다시 해, 다시 해. 수, 수비 형 이거. 야, 야, 뒤에. 뒤에.
재민이 하나, 재민이 하나.
형 몇 분이에요?
십 분.
오케이, 재민. 아, good. 좋아, 좋아.
Good.
좋아, 좋아, 좋아.
아, 미안해.
됐어, 창효 다시 가.
아, 좋아.
야, 따라가야지, 말해야지, 상아.
아, 십오 분 된다.
한 명 나가, 한 명만 나가. 창효 반대 봐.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야, 말해 달라고, 달라고 해. 달라고 해. 그렇지.
반대, 반대, 반대.
Good.
몇 개 남았어?
해야 돼, 이제 해야 돼. 창효 받을 수 있게.
오,
좋아, 좋아. 아, 잘했어, 잘했어. 재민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나도 내려와.
재민이 교체 한번 해줘. 힘들다.
재민아, 좀 이따 교체해.
지금, 지금 경락해, 경락해.
재민 good good.
이제 good, good. 수비 좋았다, 재민아.
쟤 체력 개하나?
<coughs> 이때 기타의 성진도 준비하세요.
아, 예.
이제 십이 분입니다. 나머지 삼 분 몰아치.
오 대 영이죠.
응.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야 돼.
어, 영미!
반대 봐, 반대 봐. 그렇지, 좋아.
Good, good, 이상 good.
이상 맞자. 오케이, good, good. 됐어, 됐어. 창효, 창효, 창효 나가.
반대 하나.
경락이 형 반대.
Good.
그렇지. 창효 도와줘, 도와줘, 나가줘. 창효 나가줘. 예, 말해, 말해, 말해.
기웅아 가운데.
지금 가야 돼. 세 명이야, 세 명.
흘려도 돼, 흘려도 돼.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어, good. <coughs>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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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창효도. 기태, 기태, 기태.
창효.
모함 플러스 간다, 니가. 모함 플러스 간다. 좀 더 허걱대.
너무 잘 따라오는데요?
응?
너무 잘 따라와, 치면.
오늘 저거 우승팀끼리 대결 아이가, 지호야? <laughs>
잡자, 잡자! 주장비빵이라던데, 맞아.
아, 진짜가? <laughs>
내려와줘야 돼, 내려와줘야 돼.
좋다.
나이스.
아, 기태군.
아우, 땅땅하다.
아, 좋아.
영범이 좋아.
반대 있어, 반대. 지금 줘, 지금 줘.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힘 있다. 아, 성진군.
오케이, 오케이.
경민아.
잠깐만.
경민아. 예스구미 팔 번 있다. 아, 여기, 여기. 팬이야. 아, 리그 다 챙겨본다.
해라. 형 바로 옆에 있다. 기웅이 열렸다.
우리 슈퍼스타 동영이는 왜 안 오는데?
그럴까요?
빨리 수비해줘야 돼, 수비.
동이 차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뭘로 와요?
스쿠터 있다던데.
스쿠터?
어.
걔 뭐예요?
동영이 풋살한다. 풋살 선수.
동해 풋살.
풋살 선수다.
아, good, good.
아, good! 동영이 안 오나? 우리 슈퍼스타.
이제 슬슬 올 때
일 분 남았다, 일 분.
도와줘요, 동명민 해줘야 돼.
해봐 해봐 드리블 해봐 뺏기더라도.
좋아, 좋아.
이거 근데 영상 내가 니한테 보낼 수 있나?
형, 형이, 형, 예.
아, 내가 올리면 돼? 일, 이 번으로 해서?
네, 일, 이 번 올려놓으면 비공개로 올려도 제가 수정하면 돼요.
아.
야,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오, 오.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성진아.
나이스! 아, 까비!
좋아.
기태 삼십 초 남았다.
야, 이거 피부 하나, 피부 하나다. 도와주자, 도와주자. 기웅이 한 번, 한 번만 가주자.
벌려라 병아, 벌려라. 벌려라.
아, 수비 좋아.
없다, 없다. 와씨, 매드풋.
아,
오이. 쉬었대.
어, 쉬었다 할게요.